오. 손. 이쪽 손. 이쪽 손도 하던데 아까 전에. 이쪽 손. 이쪽 손. 이쪽 손. 여기 손. V. V. 아, 우리 집 개는 V를 못해. V. 어? 속 들어온다. <laughs> 다 하네? 어, 다 할 줄 아네요 진짜. 미용하는 내내 얌전해가지고 첫 미용 같지가 않아가지고. 어, 똑똑이네. 어, 성희 안녕. 어, 차우차님 안녕하세요. 어, V도 할 수 있었구나. 아, 아까 전에 영상, 애기 영상 찍긴 했는데 V는 몰라가지고. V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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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<laughs> 응? 내 물개 컷이요. 아, 애기 너무 귀여워. 그래서 보호자분 오기 전까지 잠깐 라방을 켰어요. 헛? 제가 원래 여기서는 라방 안 하는데 <clears throat> 코? 예, 미용은 끝났어요. 미용 끝나고 이제 보호자분 이제 기다릴 겸 잠깐, 애기 너무 귀엽길래. 제가 원래 딴 데서 미용을 하는데, 아니 딴 데서 미용한대. 딴 데서 라이브를 하는데 그 강아지 털 엉덩이 자르는데 정지당해가지고 어, 다른 플랫, 다른, 다른 플랫폼에서 강아지 엉덩이 털을 잘랐거든요. 뽀메? 엉덩이 털을 잘랐는데 갑자기 정지당했어요. 그 사유가 뭐 성적이라고 판단했나봐요, 그쪽에서. 아, 황당해서. 걷는 거 귀여운데. 슉. <laughs> 여우와 곰. 슉슉슉.
슝. 어, 크리스찬. <laughs> 어, 둘째가 적극적. 아까 첫째도 장난감으로 놀다가 지금 기가 막히게 끝나는 걸 알아, 애들이. 기가 막힙니다. 딱 끝날 때 되면은 문 쪽으로 와갖고 소리가 야무지게 들리면은 총총총 기다린다는 거. 아까 전에 드라이 한 다음에 얘 껴안고 있었는데 그냥 아예 안겨갖고 자던데. 그냥 탁 기대면은 그냥 툭 자던데. 슝. <laughs> 귀여워. 어, 저 머리는 감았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.